고린도전서 9장 15절에서 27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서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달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오늘은 복음의 사명이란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에서 내 믿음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믿음이 연약한 이들에게 상처가 되고 걸림돌이 된다면 그것은 바른 믿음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그리스도께 죄가 되는 그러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바른 믿음이란 내 자유를 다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서 믿음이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내 자유를 다 사용하지 않는 것, 바로 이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데에 조금이라도 걸림돌이 된다면 자유와 권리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재정 지원을 받지 않고 자비량으로 선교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오늘 본문은 바울이 복음 전도에 있어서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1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지난주에도 이 말씀을 잠깐 살펴보았지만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가지 오해들을 받고 있었습니다. 먼저는 사람들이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는 예수님께서 직접 임명을 받은 그런 제자를 말하는데 바울은 예수님께 직접 임명을 받지 않았다고 사람들이 주장합니다. 또 다른 오해는 바울은 돈을 탐하는 사람이다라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여러 교회들을 세웠고 또 각 교회들에게서 헌금을 받아 챙긴다는 그런 소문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받은 헌금들은 또 다른 교회를 세우고 또 선교와 전도하는 데 모든 일을 썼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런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바울은 자비랑 선교를 합니다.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자기 자신의 실력이나 능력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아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너무나 소중해서 자신이 지금까지 배우고 가졌던 그 모든 지식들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앞에서는 그 어떤 지식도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고린도후서 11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바울의 자랑은 다른 무엇도 아닌 바로 그리스도의 진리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진리가 너무나 소중하고 귀해서 만약 이 진리가 헛되게 된다면 나는 차라리 죽어버리겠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진리에 대한 열정과 진실이 있는지 돌아봅시다. 바울이 아는 그리스도의 진리가 우리가 믿는 그 진리와 동일한 진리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의 생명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이 진리들을 고수하겠다고 말합니다. 우리도 그러한지 아니면 우리가 그러한 과정 중에 있는지 우리의 복음에 대한 열정을 다시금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복음 전하는 것은 자랑이 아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어떤 특정한 사람들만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특별한 사명을 받은 선교사님들만의 몫도 아닙니다. 전도에 열심히 있는 그런 전도자들의 것도 아닙니다. 복음 전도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대위임 명령입니다. 우리 모두의 사명인 것입니다. 복음 전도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전도했다고 뭔가 보상받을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자랑할 것도 아닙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초청주일을 준비하면서 가장 많이 전도한 사람에게 소형 자동차를 선물로 내걸기도 합니다. 전도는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전도 많이 한 <clears throat> 사람에게 특별히 상을 주는 것은 사실 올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복음은 부득불할 일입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에 특별히 보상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보상은 우리가 사람에서 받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아멘. 바울은 자의로 하든지 안 하든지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명이 무엇입니까? 사명을 한자로 설명하면 좀 더 쉬우리라 봅니다. 사명은 불일 사자와 목숨 명자입니다. 그래서 사자는 벼슬아치 앞에 사람 인자가 붙어 있습니다. 벼슬아치가 뭡니까? 높은 사람입니다. 높은 사람이 자기 수하에 있는 사람에게 일을 시킨다고 해서 불일 사자입니다. 즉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가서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사람이란 뜻도 이 가운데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명자는 왼쪽 아래 입에 명령 명자가 합쳐진 글자로 목숨 명자입니다. 명령을 가서 전하는 사람인데 근데 왜 목숨이란 뜻이 들어있을까요? 이것은 옛날 전쟁을 하는 중에 <clears throat> 왕이나 높은 사람의 뜻을 적군에 가서 전하는 그런 사람을 뜻합니다. 그런데 그 적군이 그 말이 마음에 안 들 경우 그 사신을 죽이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명령을 전하는 사람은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하고 가서 전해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복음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의 사명을 우리는 목숨을 걸고 전해야 됩니다. 내 목숨이 아까워서 도망가거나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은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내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것은 내 생명보다 귀한 것이 바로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생명보다 귀한 것이기 때문에 나에게 좀 불이익이 오거나 귀찮고 힘들고 또 괴롭더라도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의 자세입니다. 복음 전하는 것은 내 생활에 여유가 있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우리의 삶에서 가장 귀중하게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입니다. 전령이 왕의 친서를 가지고 적군에 가는 것은 목숨을 걸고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령이 가기 싫다고 안 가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왕의 명령에 따라 목숨을 걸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목숨을 걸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값없이 복음을 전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아멘. 어떤 일을 해서 상을 받는 일은 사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한 대가입니다. 사명은 복음 전할 때에 어떤 상을 바라고 전하는 것이 아니라 값없이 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물질로 또 내가 가진 시간으로 다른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자세입니다. 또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이 우리의 할 일입니다. 복음 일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시간을 아끼고 또 절약해서 복음의 일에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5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올림픽 대표 선수들은 선수촌에 들어가서 집중적으로 훈련을 합니다. 그렇게 실력을 키우고 메달을 따기 위해서는 모든 일에 절제를 하고 오직 운동에 집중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집중해야 될 때 우리가 집중하고 또 다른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절제를 해야 됩니다. 이것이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어떤 일을 절제하고 있습니까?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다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만 평소의 삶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동일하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뭔가 조금이라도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주일 예배 드리는 것으로 내가 하나님께 해드릴 일을 다 했다고 만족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외에 다른 시간들에서는 간섭을 받기 싫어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신 삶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것은 뭔가 자연재해와 같은 갑작스러운 그런 어려움을 닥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을 보면 가족이 건강하게 해달라는 것과 암이나 교통사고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전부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내 시간을 투자했습니까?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는 삶을 위해서 얼마나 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해 봤습니까? 우리는 복음에 빚진 자들입니다. 당연히 복음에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임을 저버리고 내 마음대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은 복음을 위한 삶을 위해서는 자신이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모든 시간을 들여서 복음의 삶을 살기를 원했습니다. 바울만큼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내 삶의 10분의 1은 하나님을 위해서 또 복음을 위해서 살기로 다짐하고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19절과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바울은 더 많은 사람들을 얻고자 융통성을 발휘합니다. 바울은 무보수로 일했기 때문에 자유로웠습니다. 누구도 바울에게 어떤 요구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기로 다짐합니다. 다른 사람을 주인처럼 섬기면서 낮은 자세를 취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취하신 태도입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을 섬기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기에 힘썼습니다. 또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에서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율법 아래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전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계속해서 21절과 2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바울은 계속해서 율법 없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율법 없는 자들처럼 되었고 약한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한 약한 자들과 같이 되기를 기뻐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구원의 선물을 나눠주기 위해서라면 내 생각이 다르다고 그들을 배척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하다고 그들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더럽다고 그들을 배척하지 않았습니다. 각 사람에게 맞는 모습으로 맞춰주면서 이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복음, 무엇보다 복음이 가장 크고 놀랍고 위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전도하다가 그 사람의 외모만 보고 저 사람은 복음과는 거리가 멀 것 같아 라고 미리 판단해 버리지는 않았습니까? 밑바닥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멀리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나와 생각이 다르고 성향이 다르다고 아예 복음의 대상에서 우리는 지워버리지는 않았습니까? 복음은 가난한 사람에게나 부자에게나 동일합니다. 정치적인 성향이 달라도 복음은 동일합니다. 태어난 곳이나 피부색이 달라도 복음은 동일합니다. 선한 사람에게나 살인자에게나 복음은 동일합니다. 바울에게나 오늘날을 사는 우리들에게나 복음은 동일하게 귀합니다. 복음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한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이라면 자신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증언하는 이 복음이 어떠한 것인지 잠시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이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 말씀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복음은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삼위 하나님의 모든 능력을 동원하셨습니다. 심지어 죽을 수 없는 하나님께서 죽을 수 있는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고 또한 그러한 모든 능력들을 사용하셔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둘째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의 가장 핵심이 바로 이 복음입니다. 이 세상의 역사를 움직이시며 모든 상황과 환경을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것 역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셋째로 이 복음은 우리를 견고하게 합니다. 로마서 16장 26절에서 27절 말씀에 보면 이 복음으로 너희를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복음으로 우리를 견고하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복음의 확신 위에 서 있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항상 이 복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가 항상 묵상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넷째로 복음으로 이방인들이 상속자가 됩니다. 에베소서 3장 6절 말씀에 보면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이방인들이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멸망의 자식에서 이제는 상속자가 됩니다. 우리들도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천국 백성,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복음이 아니었다면 우리 같은 이방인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겠지만 이제 우리는 참된 소망을 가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로마서 1장 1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바울이 이 복음을 위해 택함을 받았다면 우리들 역시 이 복음을 위해서 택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게 이 복음을 우리의 생명과 사명으로 알고 온 세상에 증언하며 전해야 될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복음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성경에 많은 설명이 있지만 이 몇 가지만으로 잠시 정리해 보았습니다. 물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전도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주는 것, 그리고 주일학교 교사가 되어서 학생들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도 포함됩니다. 또 믿음이 연약한 이들이나 신앙의 초보자들에게 말씀으로 권면하고 그들을 위로하는 것도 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포함됩니다.
무엇보다 복음으로 무장되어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언제든지 복음을 전할 자세가 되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목숨을 걸고 항상 준비되어서 누가 묻든지 언제 어디서 묻든지 복음을 전할 자세가 되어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으로 준비되어지는 삶입니다. 우리 모두도 복음으로 무장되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복음을 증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명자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복음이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가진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가진 시간을 쪼개어 그들을 위해서 시간을 내고 내가 가진 물질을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하고 그들의 위치에까지 낮아져서 그들과 같은 입장에서 그들과 같은 처지에 놓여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바울은 다름질하라고 이야기합니다. 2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아멘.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 역시 다름질을 해야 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야 됩니다. 마라톤 경기는 적게는 수백 명이 혹은 보통은 수천 명이 함께 이 마라톤 경기에 참여합니다. 그 수천의 사람들이 달려서 고작 금운동 3명의 사람만이 이 상을 받습니다. 이렇게 상을 받기 위해서는 쉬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달려야 되며 평소에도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골인 지점이라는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달려가야 됩니다. 복음의 사역을 중간에 그만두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끝까지 달려가라고 말씀합니다. 앞으로 또한 더 빨리, 더 열심히 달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뒤돌아보지 않고 앞을 향해서, 표대를 향해서 달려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표대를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우리는 끝까지 달려가야 됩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내 시간과 또한 내 물질을 아껴서 이 복음을 위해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사명자가 다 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은 이 복음이 너무나 소중하고 귀하여서 자기가 가진 모든 지식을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이 복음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또한 이 바울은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자신의 있는 권리를 다 사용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 복음을 위해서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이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일꾼임을 기억하고 이 복음을 위해서 힘쓰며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 모든 죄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직 사명자가 되어 주의 복음을 위해 일하기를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